네, 안녕하세요. formakers입니다. 음, 아, 이게 다 스텝 모터를 구동하는 아두이노와 어, 버튼, 스위치, 조이스틱 이런 걸로 가지고 이 모터를 구형하는, 스텝 모터를 구형하는 구성을 계속 해보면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이쪽 같은 경우에는 뭐 수치를 입력해 놓고 입력하면 모터가 동작되는 거. 여기는 지금 버튼을 눌러서 여기 스텝 모터를 구동시키는 거. 음. 이건 이제 별개로 다 해서 테스트할 때 별개로 다 해서 한번 어 여기 유에스비로 요, 요쪽 거 하나 테스트 해보고 그대로 놔두고 얘는 얘대로 계속 동작하는 거 테스트 해보고, 요거는 지금 저 뒤쪽 안쪽에 보면은 저기 블루투스 있습니다. 블루투스 여기 저기 블루투스, 요거는 블루투스를 테스트하는 용도로 한번 해보고, 요거는 여기 버튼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거 해보고, 여기 센서도 있고 알죠? 이렇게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브레드보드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지지대를 만들었어요. 지지대를 만들어 가지고 아두이노 이렇게 쉴드, 버튼, 조이스틱 쉴드, 그리고 여기 모터, 모터 드라이버 위에다가, 왜냐면 이게 이 선이 되게 복잡하기 때문에 밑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면 이 선을 연결하는 것도 되게 복잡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예 구성을 해본 거죠. 구멍, 뭐 드릴로 구멍을 뚫거나 이렇게 구멍이 있는 자리에다가 어, 볼트를 끼워 가지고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런 것들도 한쪽 귀충에다가 이런 서포트 지지대 올려놓고 이런 걸로 조절하면서 제어해 볼 수 있게. 이것도 참 제가 이게 선, 물론 뭐 이런 게 또 있어 가지고 이렇게 꼽아 가지고 이런 거 테스트 해보기도 하고, 또 어, 이쪽에는 아주 복잡하고, 또 요거는 요거 나름대로 하나의 구성, 얘는 요거하고 요거가 별개로 지금 딱 되어 있어서 무선 통신을 할 수 있게, 여기를 버튼을 누르면 여기 모터가 작동되게 여기 버튼이 이쪽 달려 있는 거죠. 아두이노 이쪽 컨트롤러하고 여기 slave 이쪽에서는 이 모터를 구동시키고, 이거 거리가 떨어져 있어서 상관없다는 거죠. 거리 떨어진 별개라는 거죠. 별개. 별개의 구성을 한 거죠. 이제 대신에 테스트하기 위해서 가까이다가 이제 이렇게 접목을 시키는 거고, 버튼을 누르면 무선통신, 무선통신 할 수 있게 이걸 계속 테스트 해보는 거죠. 버튼을 눌렀을 때, 뭐 조이스틱을 했을 때, 가변 저항기 사용했을 때 이런 모터를 구동시켜 보는 것. 음, 이것도 이렇게 한번 구성해 봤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는 저는 이거 그 할 때, 왜냐면은 너무나 안 되기 때문에, 공부하다 보면은 너무나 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안 됩니다. 이게 지금 뭐 정 구성을 했지만은 어, 정말 안 되죠. 이 선이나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연결하다 보면 이 선이 한 가닥이라도 한 가닥이라도 잘못 꼽혀 있으면 이 모터가 작동이 되지 않고 컨트롤러가 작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거는 이렇게 구성을 딱딱 나누어서 아두이노 두 세트, 자, 이건 마스터, 이거는 slave, 신호를 받는, 신호를 보내는 쪽, 신호를 받는 쪽, 자, 이렇게 구성을 하고, 아예 요 미카는 요, 요 한 칸 여기 요, 요렇게 이거 breadboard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거 한 판, 두 판, 세 판 요 나눠졌는데, 요거 요 한 판은 여기 이쪽으로 연결시켜서 오 볼트하고 오 볼트 플러스 오 볼트 마이너스에서 뭐 스위치, 엘이디 이런 식으로 구성을 시키고, 이쪽은 또 이쪽에다 오 볼트 꼽고 여기다가 모터 드라이버 두, 두 개, 또 요거 모터 구동시키는 걸 아예 선을 분리시켜 놓죠. 요거 같은 경우도 똑같이 이제 이게 다 바닥에 내려와, 내려와 있으면, 내려와 있으면 너무 복잡해서 안 되고, 이렇게 서포트 지지대 하나 올려가 가지고 공중에 딱 있어서 어, 내가 어떤 선을 잘못 연결시켰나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테스트를 해보고 내가 버튼을 이렇게 뭐 눌렀을 때 어, 잘 작동이 되면 되는데, 예를 들면 뭔가 작동이 잘 안 된다면은 이게 어느 쪽에서 문제가 생겼는지, <coughs> 어느 선이 잘못됐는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선은 제대로 뭐 연결되어 있고 다 선이 뭐 이런 식으로 선을 그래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안 되고 그냥 바닥에서 딱 한다? 그러면 막 선이 막 이쪽 이쪽 막 엉켜버리면은 이거 테스트 공부할, 공부하는 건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이런 식으로. 요거는 또 요거 한 세트인 거죠. 요거는 알에프 통신 하기 위한 그냥 한 세트. 제가 요 옆에 보여준 거는 별개로 여기 디스플레이를 이용하고 여기다 수치 입력하는 거 요거 한 세트, 공부하는 거 한 세트. 요 두 번째 거는 블루투스 공부하는 거 한 세트. 요거 세 번째 거는 버튼을 이용하는 테스트. 별개로 다 있는 거죠. 여유가 된다면은 모터를 하나씩 다 별개로 딱 연결시켜 놓고 해 놓는 거. 그리고 여기다가 뭐 마킹을 해 놓는 거죠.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해서 요거 순서대로. 여기다가 업로드를 시킬 때 우리가 컴, 컴퓨터에서 업로드 시킬 때 어느 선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기 쉽게 이렇게 표시를 해 놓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여기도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쪽에 보면 아, 이렇게 내가 이쪽 만약에 뭐 요거를 이, 이 선을 이제 여기다 꼽았다 그러면은 나머지는 끄고 요것만 켜고 여기다가 업로드 시키고, 그리고 두 번째 거 테스트 할 때는 뭐 끄고 두 번째 것만 업로드 시킬 때 사용하고, 이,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이, 이, 스위치가 있는 이런 유에스비 포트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여러 개면은 이제 다 꼽아 놓고, 자, 몇 번째 테스트 할 때 몇 번째 키고, 왜냐면은 이거를 껐다 켰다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특히나 여러 대를 같이 이제 공유를 해서 테스트 해보고 공부하고 막 이렇게 할 때는 이거 했다가 이거 했다가 이거 했다가 이거 여러 개를 같이 테스트 할 때는 이런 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마킹 되는 뭐 일 번 모터, 이 번 모터, 삼 번 모터, 사 번 모터, 뭐 이건 뭐 이렇게 마킹은 별도 어떤 형식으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저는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스텝 모터 이용하려면 외부 전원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스위치가 달린, 얘는 지금 십이 볼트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이거, 요거도 십이 볼트로 이런 식으로 버튼을 끄고 켜고 하는 스위치도 이렇게 연결하고, 저기는 십이 볼트, 영 볼트에서 십이 볼트, 십사 볼트까지 이게 조절이 되는 아답터, 아답터 파워 이게 있죠. 이걸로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켜져 있나? 어, 여기 얘는 지금 요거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켜고, 얘는 어, 여기도 전원 스위치 켜고, 우리가 뭐 파워 이거 업로드 할 때 이 외부 전원을 꺼거나 해야 할 때 코드를 뽑아 뺐다 꼈다 뺐다 꼈다 이렇게 하면 너무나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스위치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놓고, 요거는 여기 조이스틱을 이용해서 모터를 자 이렇게 제어하는 거 테스트. 조이스틱도 달려 있고 여기 가변 저항기도 달려 있고 또 버튼을 이용하는 것도 여기 다 선이 되어 있거든요. 세 가지 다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거죠. 요거 업로드 시켜서 요거 사용해 보기도 하고, 가변 저항기 사용해서 뭐 가변 저항기로 모터를 조절하는 거 한번 테스트 해보기도 하고, 버튼을 이용해서 요거 하는 것도 사용해 보기도 하고, 얘네들도 똑같이 이렇게 모듈 하나 만들어 놓고 이런 식으로 잘 적층을 시켜서 만들고, 이렇게 선이 딱 떨어져서 이거는 뭐, 뭐 컨트롤 부분, 이쪽은 여기부터는 모터 드라이버 부분 좀 분리를 시켜 놓는 게 낫죠. 얘하고 얘 선이 이게 서로 섞여 버리면은 뭐 모터가 탈 수도 있고 뭐 얘가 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자, 여기는 아두이노와 조이스틱 관련된 선들이 여기 하나의 뭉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제 모터 드라이버와 모터가 연결되고 모터 드라이버와 이 아두이노가 선 연결되는 거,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네, 복잡하지 않죠. 선이 우리가 잘못 연결시켜 가지고 문제가 생기지, 그나마 이렇게 좀 정리가 되면은 문제가 생기지 않죠. 깔끔하게 떨어지고 떨어지고, 요 밑에는 센서를 이용한 또 모터를 이렇게 제어시킬 수도 있고, 이렇게 해보는 거죠. 선 정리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모터 리세트, 이거는 또 이거를 테스트하기 위한 거고, 이거를 테스트하기 위한, 이거는 이 두 개의 모터 드라이버를 같이 구동시키는 거는 요거는 요만큼 이렇게 하나 거죠. 이쪽은 또 이렇게 세 개를 놨지만 별개로 테스트할 수 있게 이렇게, 이런 것들도 뭐 스위치가 있는 걸 사용하면은 좋겠죠. 안 사용할 때 이거, 이거 안 사용할 때는 이걸 이거 끄고 뭐 이렇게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 사용하면은 괜찮겠죠. 음, 아, 그리고 요거 중간에 하나 있었구나. 요거, 요거는 지금 이렇게 테스트를 끝난 다음에, 지금 요게 테스트를 끝난 다음에 이거 지금 작동이 되는 거거든요. 이제 작동을 다 해봤으니까, 아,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 선을 이걸 가지고 뭔가 모터를 우리가 기계장치에다가 붙여가지고 테스트할 수 없으니까 이걸 통째로 들고 가서 하려면 이 복잡하고 이러니까 얘 모듈 하나 요 구성된 것을 이런 식으로 아두이노와 이렇게 아두이노와 요 스크류 쉴드 이렇게 꼽아 가지고, 내가 중요한 포인트는 자, 여기, 여기 구성되어 있는 거 다 있죠. 쉴드 꽂고 버튼 있어야 되고, 어, 버튼을 눌렀을 때 표시되는 거 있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그냥 이런 걸 구매를 하는 거죠. 하고, 그리고 여기에 뭐 숫자가 표시되고 싶다면 숫자를 표시될 수 있는 거 이렇게 하나 붙이고, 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위치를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얘네끼리 선을 이렇게 밑에다가 선을 납땜을 해서 할 수도 있고, 점퍼선을 이렇게 아주 짧게 하거나 이렇게 딱 꼽은 다음에 글루건으로 딱 붙여가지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요걸 하나의 그냥 모드를 딱 해놓고 얘를 컨트롤러로 생각하고 얘가 마스터 버튼을 눌렀을 때 반대편도 요런 비슷하게 이제 모터하고 모터를 꼽을 수 있게 뭐 한 세트를 또 구매하는 거죠. 그럼 이렇게 복잡하지 않고 딱 요렇게 해서 버튼을 제어를 하면은 반대 저 멀리 떨어진 곳에서 모터가 여기 무선 신호를 받아가지고 제어를 할 수 있게 요렇게도 구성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진화된 거죠. 진화. 얘를 공부를 열심히 해서 엄청 열심히 해서 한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하나를 또 제어를 하는 거고, 이것에 또 진화가 되면은 이제 정말 이런 버튼이 아니고 우리가 좋은 기계에 사용하는 좋은 버튼 안에는 이런 게 구성되어 있고, 바깥에 이제 실제적으로 요 버튼은 아주 좋은 기계 버튼을 이용해서 딱딱딱 버튼 누르고, 요것도 엘이디 요렇게 되어 있는데 멋있는 엘이디 딱 좀 큰 거, 어, 화면이 딱딱 큰 거 엘이디 딱딱 키면서 버튼 눌렀을 때 딱 보고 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 수 있겠죠. 이런 것들. 아무튼 이거는 뭐 제가 이거 스텝 모터 공부하면서 어 지금 현재 이렇게 공부한 건데, 지금부터가 이제 계속 공부인 거죠. 계속. 왜냐면 이거 기기적으로는 뭐 작동이 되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제부터 어 비전공자, 예. 그러니까 이 컴퓨터와 이 코딩이나 이런 걸 모르는 비전공자들은 이걸 가지고 이제 계속 그 스텝 모터 그 코딩을 연습을 해야 되겠죠. 정말 외우든가 뭐 흐름을 알든가 뭐 C 언어를 공부를 하든가 어떤 식으로든 계속 테스트를 해서 나, 내가 필요한 것들을 어느 정도 수치 제어를 할 수 있게 계속 공부를 해야 되겠죠. 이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하드웨어적인 구성인 거고, 이제부터는 얘네들 어떻게 제어를 할 것인가는 이 안에 어떤 명령어를 잘 심어 가지고 내가 어떤 조이스틱을 사용하거나 조이스틱과 뭐 버튼과 엘이디를 같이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신호를 받아 가지고 스텝 모터를 구동시키거나 뭐, 뭐 자율주행 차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자율주행에 들어가는 어떤 원리 센서, 아주 좋은 센서가 아니더라도 그냥 기본적인 센서를 받았을 때 모터가 어떻게 구동되구나 하는 것들을 계속 연습을 해야 되는 거겠죠. 사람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어떻게 동작을 해라, 뭐 바퀴가 굴러가라, 아니면 바퀴가 멈추어라, 뭐 비상, 비상 벨을 울려라 하는 것들을 계속 공부할 수 있는 거겠죠.
갈 길이 엄청 멀죠. 배우면 배울수록 이제 계속 그 배우면 배울수록 할 것은 많아지고 좀 더 난이도 있고 대신에 이제 좀 더 이제 아주 난이도 있고 좋은 것을 공부할 수 있겠죠. 그렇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는 거 잠깐 한번 영상을 한번 과정을 찍어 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계속 공부를 하는 거예요. 공부, 코딩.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구성을 했는데 저는 이걸 뭐 아두이노 코딩을 이용해서 막 이렇게 하는 것들은 못합니다. 이건 지금, 지금도 저도 공부하는 사이, 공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못하기 때문에 아, 이걸 어떻게 제어하고 어떻게 하느냐라는 질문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예, 그냥 저는 이렇게 구성을 해봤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구성하니까 공부하기가 쉬워졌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고, 제가 이걸 구성하는데 어떤 코딩 소스를 썼고 어떤 걸 사용했다 이러는 것들은 어, 답변해 드리기 힘듭니다. 저는 그 저도 다른 음, 뭐, 사람들이 해놓은 것을 복사해서 사용해보고 테스트하는 정도이지 이것을 코딩을 할 수 있는 실력은 아직 안 되니까 그런 질문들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 구성하는 부분만 한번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